김인수 고문님 어디 가셨어요? 신영구 고문님, 김용민 고문님, 오영동 고문님, 이동재 고문님, 이창민 고문님,
아, 여기서 찍어야 되겠다.
재무이사를 맡고 있는 우리 최인희 이사님, 우리 40대 이현주 회장님, 상벌위원으로 이사로 활동하고 계시는 박동규 이사님, 예, 지금 사진 찍고 있는 우리 저 김진영 이사님, 네, 이상으로 우리 일몰 소개 마치겠습니다.
어? 내 거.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만나서 반갑습니다. 오늘 뭐 운동하기가 날씨가 굉장히 좋은 날씨 같아요. 좀 늦은 줄 알았는데 오늘 하여튼 날씨가 엄청 좋으니까 운동도 열심히 하시면서 속초에서 뭐 우리가 음식도 준비했으니까 음식도 드셔가면서 좋은 하루를 한번 보내봅시다. 감사합니다. 맞아, 운동장도 춘천 강호 온다 그래서 이거 싹 갔어요 이거.
이것도 한 달 전에.
예, 하여간 이렇게 좋은 장소에 날씨도 좋고 또 속초 시무 회원님들하고 함께 이렇게 오늘 하루 보내게 돼서 무척 영광스럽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희 뭐 회원들도 뭐 많이 왔으면 좋겠지만 그래도 한 35분 오셨으니까 오늘 하루 시무 회원님들하고 저희 춘천 강호 회원님들하고 서로 운동장에서 하루 공참해서 오늘 하루 즐거운 시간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요거 하면서 진영아 사진 한번 찍어.